일단 뭐 지금 결과는 뒤집을 수 없게 되었고, 그 모든 실패 책임의 상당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이가 져야 돼요. 아니, 질 수 없는 투표를 어떻게 이렇게 져요. 진짜 그것도 재주 중에 진짜 상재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천하기 전, 민주당이 공천하고 또 국민의힘이 공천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거는 쉽게 이기는 선거다. 이거 완전히 그냥 휩쓸어 버린다. 그렇게 다들 예상하고 있었는데, 공천 딱 시작하자마자부터 이제 일이 꼬이기 시작하더니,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투표를 안 나갈 정도로 실망들 해가지고 이제 이 사단이 났는데, 하여튼 지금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그 예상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제, 물론 백팔 명이 돼서 겉으로 보기에는 개헌 저지선을 막았다라고 이제 물론 볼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에, 문제는 백팔 명 중에 <laughs> 이제, 에, 나중에 배신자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악의 경우를 좀 미리 염두에 두고 예상을 좀 해본다면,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제 제가 그 말레이시아에서도 밤새도록 아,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건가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제가 걱정하는 거 일 번은 뭐냐면 대통령 탄핵. 지금은 탄핵을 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구실이나 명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나가겠지만, 이제 명분을 차곡차곡 쌓아가서 얘네들이 어느 기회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년쯤에 이제 대통령 탄핵을 정말로 추진한다고 하면은, 에, 대선이 원래 이십칠 년이잖아요. 이십칠 년 대선이 당겨지는 거예요. 언제, 언제로? 내년, 빠르면 내년, 혹은 후내년이라도 언제든지 대통령 탄핵하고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에, 대선을 뭐 그때 벚꽃 대선이라고 그랬죠. 사월 달에. 그런 식으로 이제 당겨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시나리오 중에서 굉장히 안 좋은 시나리오고, 두 번째 뭐냐면 헌법 개정입니다. 헌법 개정은 정광 목사님이 누누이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연방제 통일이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연방제 통일로 나가려면 이 사람들이 헌법 개정을 해야 돼요. 그거 안 하고는 연방제로 못 가는 거예요. 연방제로 갈 때 헌법 개정을 하는데 대통령을 탄핵해 놓고 할 수도 있고, 예, 대통령을 내버려 두고 이것만 추진할 수도 있는 거죠. 걔네들이 이제 그때그때 상황 봐서 아마 결정할 텐데, 헌법 개정의 기본적인 내용은 뭐냐면은 결국은 두 가지입니다. 헌법 개정을 할 때는 핵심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은 첫 번째는 북한을 우리와 대등한 국가로서 인정하는 거예요. 북한을 지금은 북한을 불법 집단으로 얘기하죠. 북한이 지금 우리나라 영토 한반도인데 헌법에는 한반도가 우리 대한민국 영토예요. 근데 북쪽을 불법 점거하고 있는 집단이 이제 북한 김정은 정권인데, 연방제로 가려면 북한을 우리와 대등한 국가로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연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연방은 국가 대 국가 통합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헌법 개정할 때 얘네들이 연방제로 정말 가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헌법의 조문 중에 뭘 바꿔냐면 영토 규정을 바꾸고 북한을 불법 집단으로 얘기해 놓은 거를 삭제하고 우리는 북한을 제대로 된 정상적인 국가로 인정한다 라는 그런 조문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연방제로 가기 위한 헌법 개정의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지방분권형, 지방분권형 헌법 개정을 하는 건데, 이거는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 이 년, 일 년 차에 걔네들이 헌법 개정하겠다고 개정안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조국이가 청와대에서 헌법 개정안 뭐 읽고 막 그 난리 쳤죠. 네. 그때 뭐 조국이 무슨 <laughs> 법무부 장관도 아닐 텐데 그때 일개 수, 그 청와대 비서관인데 수석이지만 그 헌법 개정안을 읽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이미 지방 분권형은 그 개헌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지방 분권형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시스템은 중앙 권력 집중형이에요. 그래서 중앙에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데 요거는 연방제로 갈 때 걸림돌이 됩니다. 너무 중앙에 집중되어 있으면. 연방제로 가려면 중앙 권력을 약화시켜야 돼요, 얘네들이. 그리고 권력을 다 나눠가지고 지방으로 다 내보내야 돼요. 그래야 지방에 쭉 이제 지방정부라는 게 생기죠. 지방정부. 그죠? 지방정부들이 쭉 도별로 뭐 이렇게 생겼을 때 북한도 그렇게 돼 있고, 그 지방정부들이 연합을 해서 연방을 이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한의 정권을 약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중앙 권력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중앙 권력 약화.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자 보세요. 중앙 권력을 약화시키는 이 노력은 그동안 누가 했, 누가 했냐면 국민의힘 이전에 새누리당 때부터 애들이 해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이원집정부제 뭐 이런 말 들어봤었어요? 이원집정부제 혹은 에, 의원내각제, 내각제 개헌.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도 여당 내부에서 국회의원들이 의원 내각제를 하자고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끝까지 대통령 중심제로 가야 된다 그래갖고 막아왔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안 해주니까 이제 얘들이 탄핵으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여전히 국민의힘 안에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랑 헌법 개정을 할 때 백팔 명 중에 이탈표가 나와야 되잖아요. 이탈표를 만들어내는 방법은 이거예요. 의원 내각제 개헌. 의원 내각제 개헌은 중앙정부를 약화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대통령 중심제를 버리고 가니까. 중앙권력을 약화시키면서 지방 분권형을 같이 야합을 해가지고 통과시킨다고 하면 개헌 저지선이 그냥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게 가면서 북한을 정상적인 국가로 인정하고 우리는 차후에 연방제로 간다라는 말을 헌법에 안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해놓고 그냥 연방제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결국 이거를 어떻게 막겠느냐 하는 거예요. 누가 어떻게 막겠느냐. 첫 번째, 국회에서 못 막아요. 국민의힘이 못 막아요. 이탈자 생기고 그러면 이미 개헌 저지선 무너져버리기 때문에 국회는 이미 무너져버린 거고 지금 현재. 그건 누가 막아요? 예비군이 나와서 막아줘요? 네? 뭐 동창회, 고글 동창회. 결국 광화문에서 막는 거예요. 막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광화문에서 이거를 막아내는 것이 마지막 최후의 저항, 최후의 보루야. 지금 대한민국의 최후의 보루는 <laughs> 우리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상황이 예, 지금 거의 절벽 뒤까지 밀렸는데 그래서 더 밀리면 이제 떨어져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마지막 이 악물고 마지막으로 이거 막는 거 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의 아주 나쁜 시나리오인데 그 시나리오가 언제 얘네들이 실행을 할지 모르지만 제 예상에는 아마도 이런 쪽으로 애들이 분명히 갈 것 같고 내년이나 후내년 정도에 한번 대규모 정말 전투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